A가 A, B, C, D, E야. B는 D, E야. 다음 얘가 이렇게 될 때 이걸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를 찾으래.
네.
자, 여기에서 뭘 해야 되냐? 여기서 A교 X가 X가 된대. A교 X가 X가 된다라는 건 뭘 얘기를 하냐면 X가 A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야. 잘 봐. 얘 B의 합의 X가 X가 된대. 합이 X래. 합이. 합이 X라는 것은 B가 X 안에 들어간다는 거야. X가 더 크니까.
네.
이 두 가지에 의해서 뭘 찾아줘야 하냐? X는 A의 부분집합이야. A의 부분집합. 그리고 B를 포함해. 얘를 찾아줘야 돼. 얘를 찾아줘야 돼. 뭘로? 이걸로 얘를 찾아줘야 돼.
네.
아까 내가 이거 중요하다라고 했지. 이거. 기억나는지 모르겠네. 이거 중요하다고 했잖아, 이거.
예.
그지?
예.
이 내용이잖아. 교가 A일 때는 A가 B로 들어가고 합이 B일 때도 A가 B로 들어가는 거야. 이 내용이야. 이게 교가 X니까 X가 A로 들어가. 합이 X니까 X가 더 커. 다시 얘기하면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라 이 말은 X는 A의 부분집합이야. A가 뭐야? A, B, C, D, E잖아. B의 원소를 포함한대. D, E야. D, E. 자, 집합 X의 개수는 원소가 몇 개야?
5개.
5개니까 부분집합은 2의 5제곱이야. 그지?
빼기.
그런데 항상 얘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2를 해줘. 그래서 8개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예.